좋은 매물을 찾으십니까? 신서대구 공인중개사에서는 꾸준한 활동과 실적, 고객과의 두터운 신뢰로 많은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좋은 매물을 찾아드릴 확률이 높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칠곡 동명에 팔 차선을 접하며 교통량이 최대 밀집되어 있어서 광고 효과가 좋은 곳으로 자동차 관련 및 자원순환시설, 건축, 자재상 등에 최적합한 사백삼십삼 평 부지 매매건입니다. 동명동호 분기점 오백 미터 인근으로 자동차 상사와 주유소가 밀집되어 있네요. 부지 초입은 전면 넓이가 이십오 미터고 안쪽으로 약 육십 미터 되는 길쭉한 형태의 인난 형태입니다. 일단 매도가가 이십일억 육천만에 평당 오백만원인데 다른 부지 대비 약 백만원 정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대도로변의 강점을 살려서 자동차 관련 세차장이나 카센터, 중기관리 판매도 좋고 자원 순환시설, 건설 자재상 등을 추천드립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칠곡 동명동호 분기점 바로 인근 팔 차선 도로 접하는 토지 매매건으로 자동차 관련 시설 및 자원 순환시설 딱 맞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칠곡 동명면 봉암리고 매면적은 사백삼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현재 답이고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매도가는 이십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